Are you shining just for me? City of stars.
You never shine so brightly.
상엽아, 뭐 봐?
어, 누나 왔어? 왜 이렇게 또 늦었어? 아니, 누나 오기 전에 내가 어제 했던 올스타전 보고 왔거든? 근데 내가 올스타전 제대로 본 건 오늘이 처음인데 선수들 끼가 장난 아니야. 완전 재밌어.
맞아. 그간 못 봤던 선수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게 올스타전의 묘미이긴 하지.
그래서 내가 오늘 재밌는 경기 하나 준비했지.
오, 이제 준비도 하고 많이 컸네?
<laughs> 바로 이천십 이천십일 올스타전, 올드스타들의 맞대결이야.
설마 야구, 축구, 농구, 배구의 올드스타들을 다 볼 수 있는 그 경기? 기대된다. 빨리 보자.
펼치게 될 엔에이치농협 이천십 이천십일 프로배구 V리그 올스타전을 지금부터 여러분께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선수들 봤어? 왕년의 배구 스타들뿐만 아니라 우지원, 홍명보, 선동열, 거기다 양준혁까지 무슨 스포츠 선수를 총출동한 것 같아.
진짜 말 그대로 스포츠 스타들이 총출동한 경기였어.
아니, 근데 다들 배구는 한 번도 안 해봤을 것 같은데 경기가 되긴 될까?
나는 선수들보다 이분들이 더 걱정되는데? 심판들?
<laughs> 강만수 감독 살짝 겁먹으신 것 같은데?
하긴 심판대가 좀 높긴 하지. 이날 강만수 감독이 주심을 맡았고 선심에는 신치용, 조해저, 어창선, 박삼용, 당대 V리그를 주름잡던 감독들로 구성됐지.
어, 경기 시작한다. 선동열 서브!
다루는 게 다른 사람들보다는 낫습니다.
자, 두 팀의 경기가 이제 막 시작이 됐습니다.
네.
아,
아, 양준혁의 범실. 결국 K스타가 첫 득점을 따내는구나.
자, 그대로 자, 우지원 그 선수도 은퇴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예? 이게 뭐야? 김세진 감독이 저런 실수를 했다고?
그렇죠. 뭐 토스가 좀 낮기는 했지만은 그런 정도는 넘길 수 있어야 되는데.
네. 아, 오늘 경기 전에 굉장히 걱정 많이 하던데요. 아주 빗 맞으면서 이번에 터치아웃 됐습니다.
아, 김세진 감독님 모습 좀 봐. 이게 진정한 김세진 감독의 모습이지. 너무 멋있다.
또 또 또 또 다른 남자 보고 멋있다고 한다. 아니, 근데 김세진 감독은 멋있는 거 인정. 남자가 봐도 멋있어. 그래도 넌 나만 바라봐.
뭐야, 손 치워라.
알았어.
자, 문영환 해설위원이 받고요. 받아 올리고 자, 우지원 선수의 스파이크. 아, 그러나 블로킹에 막히고 있습니다.
근데 저런 거는 정말 잘 막았지만은 우지원 선수가 저렇게 공격할 때는 열어줘야죠.
네. 네.
상엽아, 그거 아나? 이날 우지원 선수가 올스타전을 위해 신진식 코치님께 특별히 과외를 받았다고 해. 농구 선수 출신의 타고난 점프력에 센스까지 갖췄으니까 오늘 경기 진짜 기대해도 좋겠지.
이게 맞아도 대부분 플레이가 된다.
이야, 발서브라니! 아니, 내가 배구하다가 발서브하는 거 처음 봤어.
축구 스타들이란 말이죠.
네.
축구에는 손으로 쓸 수 있는 부분이 한 번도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손으로만 해야 된단 말이죠.
네.
배구 선수들이 쓰질 않고 타 종목 선수들이 섰는데 한 번 되고 나니까 자신이 있어서 조금 무리한 공격을 한 거예요.
네. 자, 오지원 스파이커. 자, 그대로 띄워집니다.
우와, 이 멤버로도 랠리가 가능하다니.
안 될 듯 하다가도 되는 저 수비가 진짜 압권인데?
그니까 다들 공에 대한 집념만큼은 현역 선수들 못지않은 것 같아.
아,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이번엔 아,
결국 브이스타 팀의 득점! 이렇게 점수차 벌어지나요?
축구 선수들이 서브를 넣을 때 발로 차서 넣잖아요. <laughs> 야구 선
신영철 감독 서브에이스! 역시 컴퓨터 세터 신영철!
배워야 되겠, 저, 뭐, 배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게 고맙죠.
네.
저는 그 연습하는 거 봤어요.
아, 그러셨나요?
네.
예, 그 저
아, 박희상 감독 진짜 아깝다. 브이스타 팀은 뭘 해도 되는 반면 K스타 팀은 뭘 해도 안 되는 느낌이야. 벌써 점수차가 육 점 차야.
네, 브이스타가 십삼 대 팔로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하종화 감독이 지금 서브를 넣었고요. 아, 김세진의
역시 김세진, 역시 월드스타! 아니, 지금 코트 위의 감독들 중에서 가장 늦게 은퇴를 해서 그런지 오늘 남다른 포스를 보이고 있는데?
김호철 감독 좀 봐. 직접 교체 사인을 주고 있어. 진짜 힘들었나 봐.
오버타임이라 그래요?
옛날에는 오버타임, <laughs> 오버타임이라는데, 네.
요즘에는 이제 포이트라고 또 이야기를 하죠. 네. 아, 이번엔 <laughs> 박삼용 감독이 지금
아니, 이게 뭐야. 선심이 디그라니.
이거 완전 룰 파괴 아니야? 이래도 되는 거야?
아, 이건 완전히, 네, 이건 정말 코미디의 개그입니다.
예, 그 연예인 기질이 있네요. <laughs>
이건 정말 대단한
아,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던 그런
네.
이야.
선심.
심지어 강만수 감독이 불러서 혼내고 있어. 이런 장면을 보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는데 말이야.
결국 K스타 팀의 비디오 판독 요청. 아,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까?
의욕이 지나치기 때문에 브이스타 볼로 인정하겠습니다.
자, 브이스타 볼로 인정을 한답니다. 그러면 서브 득, 어, 득점이 되는 거네요.
득점이 되는 거죠.
네.
사실 이런 올스타 게임에서 그 저런 스파이크는 반칙으로 줘야 돼요.
<laughs> 맞지?
반.
와, 선수들 점점 본격적으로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말이야. 아, 뭔가 웃자고 시작한 것 같은데 죽자고 달려드는 그런 느낌이랄까?
전 누가 맞아요, 저걸.
자, 지금 브이스타도 한번 보여주지 않을까요? 어, 지금 멋진 신진식 스파이커! 아, 디고! 리베로 디고!
홍명보 감독 멋진 디그를 보겠는데 아, 넘기지를 못했네요.
이야, 역시 박희상 감독에 이은 홍명보 감독의 디그까지! 진짜 대박! 아니, 역시 국가대표 수비수는 달라도 너무 다르다니까?
하지만 이 두 감독의 멋진 디그에도 불구하고 득점은 V스타에게 돌아갔다는 거.
굉장히 그 역할을 잘해줬어요.
아, 지금은 두 명이 때립니다.
막판에 완전 꿀잼인데?
그러게 말이야. 다시 한번 앞서 나가는 V스타!
아, 블로킹! 아, 김상우 감독의 멋진 블로킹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성희 감독과 강타!
결국 V스타 팀의 매치 포인트! 이제 한 점만 더 따내면 V스타 팀의 승리야.
맞아. 근데 이렇게 끝나면 허무할 것 같은데. K스타 팀 힘을 내요, 슈퍼파워.
정말 잘했어요, 이회택 감독.
아, 정말.
아, 지금은 바깥쪽이고요. 근데 지금 양준혁 선수가 일단 받아서 올려줬거든요. 자, 팔 서브 계속됩니다. 안고 떨어지는데요. 들어왔고 길게 밉니다. 자, 끝낼 수 있을까요? 마나길 김세진 스파이크. 자, 받아올리는 V스타 블로킹! 동점 포인트가 나왔습니다. 아, 신지식 해설위원 이게 막히나요?
그러니까
자, 정의탁 감독한테 막혔습니다. 자, 못 넘기고요.
대박! 이제 K스타 팀의 매치 포인트! 이제 K스타 팀 역전했어.
이회택 감독 말 맞더라 한 점만 먹으면 진다 그러는데 지금.
어, 그게 명언이라니까요. <laughs>
자, 지금도 발 서브가 들어왔고요. 블로킹! 이십육 대 이십사로 경기 종료.
와, 역전에 재역전을 하더니 결국 승리가 K스타 팀에게 돌아갔어.
그러니까 말이야. 기와장을 어깨에 열 개 올려도 될 정도로 대단한 실력이었다고. 오늘 경기 진짜 재밌었어. 그치?
그리고 코트에서 뛰는 감독님들의 모습을 다시 볼 수 있어서 더 뜻깊었고 말이야.
누나, 이번 주말에 뭐해?
음, 이번 주말이면 설날이잖아. 가족들이랑 보내야지.
그러면 나 누나 집에 가면 안 돼? 아니, 누나 집에 가서 부모님한테 인사도 드리고 떡국도 먹고 이렇게 오순도순 얘기하면서 놀면 좋잖아.
우리 부모님한테 인사를 드린다고? 상엽아, 우리 만난 지 아직 한 달도 안 됐잖아. 벌써부터 그럼 나 너무 부담스러워. 못 만나겠어. 나 먼저 일어날래.
같이 가!